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24일 수요일 KBFD 뉴스입니다. 하와이 한인상공회의소가 제20회 코리안 페스티벌 준비를 위한 막바지 점검 모임을 가졌습니다. 하와이 한인상공회의소 진아 김 회장은 올해 20주년을 맞아 카카아코 워터프론트 파크 인근에서 진행되는 코리안 페스티벌에 많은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하와이 한인상공회의소가 제20회 코리안 페스티벌 준비를 위한 마지막 점검 시간을 가졌습니다. 마칼로아 플라자 마크심 노래교실에서 진행된 어제 준비 모임에는 코리안 페스티벌 준비위원들과 각 한인단체 대표 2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하와이 한인상공회의소 진아 김 회장은 코리안 페스티벌은 한국 문화를 로컬 사회에 알리는 행사니만큼 로컬인들의 참여를 위한 다양한 이벤트를 기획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한인 문화를 이렇게 알리고 이렇게 멋진 행사를 준비를 하는데 많이 도와주시고 또 많이 오셔서 참여해 주시고요. 또 이번 장소가 바뀌었습니다. 장소가 그 다운타운인 장소가 아니고요. 알라모아나 볼러바드에 있는 그 오피스 맥스 바로 길 건너편에 있어요. 그러니까 지나가면서 이제 많이 볼 수가 있고 그 근처에 또 콘도가 많이 있어서 아마 사람들이 많이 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많이 오셔서 많이 응원해 주시고 많이 참여해 주세요.
8월 2일 하와이 코리안 페스티벌 홍보대사로 위촉된 배우 신현준 초청 시사회를 시작으로 8월 3일 알라모아나 블러바드 카카아코 워터프론트 파크 인근에서 오전 9시부터 제20회 코리안 페스티벌이 열리게 됩니다. 20주년 코리안 페스티벌에는 한국에서 활동하는 단체들의 초청 무대와 하와이 K-팝 댄스 그룹의 특별 공연 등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히 신명나는 장구 공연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아랑고고장고 예술인협회 한국팀 공연과 궁중음악을 바탕으로 한 삼현육각 보존회의 공연, 최근 탄탄한 가창력과 비주얼로 데뷔 초반부터 인기를 끌고 있는 5인조 걸그룹 수피아의 공연이 펼쳐질 예정입니다.